사랑하는 시흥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가 알람 소리에 맞춰서 잠을 깨고 일어나듯이 우리의 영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여 우리의 영혼도 함께 깨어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달고 오묘한 진리의 말씀으로 만족과 기쁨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2021년 5월 12일 수요일 시동을 위한 메시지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6장 20절에서 35절의 말씀입니다. 잠언 6장 20절에서 35절의 말씀. 자, 앞서 본문에서도 그랬듯이 오늘 본문도 아들아 하면서 지혜를 사모하며 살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20절과 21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면요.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이 말씀은 마치 신명기 6장에 나오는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는 구절을 옮겨놓은 듯 그 신명기 말씀과 같은 표현을 상기시킵니다. 부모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가까이 둘 것을 명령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듯이 부모님의 말씀도 늘 가까이 하며 살 것을 당부하고 있는 것이죠. 22절부터 나오는 표현은 은유적인 표현으로서 그 부모가 자녀에게 해주는 말은 밤길을 밝히는 등불처럼 빛을 발하고 또 생명의 길로 인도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부모가 자녀에게 해주는 말을 가까이 하면 어둠 속에서 미혹하려 하는 악한 여인과 음녀의 꾀임에 넘어가지 않게 지켜줄 것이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25절을 보시면 그런 음녀의 아름다움을 탐하지 말며 그 눈꺼풀에 홀리지 말라 말씀합니다. 음란한 여인들, 몸을 팔고 술을 파는 여인들, 그들의 온 관심 자체가 미혹하고 유혹하는 것이기 때문에 외모에 엄청난 치장을 하고 있죠. 하지만 가정에 충실한 아내들은 어떻습니까? 아이들 돌보고 집안일하고 또 밖에서 직장생활까지 하는 여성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주함 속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여인들, 그 여인들은 상대적으로 외모에 신경을 덜 쓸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그런데 이 단순한 남자들의 눈은 그저 겉으로 보이는 것에만 감탄하고 침까지는 아닌가요? 하여튼 정신 못 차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내들의 노고로 인한 거친 손과 흐트러진 머릿결을 참 아름다움으로 바라보는 성숙한 눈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정신 차려라. 그 화려한 치장에 그 성형빨, 화장빨, 조명빨에 속지 말아라 라는 것이죠. 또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다. 음녀에게 홀리면 사람이 떡 한 조각만 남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은 귀한 생명을 사냥하는 자들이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떡 한 조각은 한 줌의 흙으로 해석할 수도 있겠습니다. 죽어서 고기 한 덩이 남게 될 것이다. 쉽게 말해서 음녀에게 홀리면 비참한 죽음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경고입니다. 사람이 불을 품에 품고 있으면 옷이 타지 않겠냐? 숯불을 밟으면 그 발이 타지 않겠냐? 그와 마찬가지로 남의 아내와 통간하는 자도 탈 것이고 음녀에게 손을 댄다면 네 손은 타서 까맣게 재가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음녀를 불로 새빨갛게 타고 있는 숯불로 비교하면서 가까이 가면 어떤 해를 입게 되는지를 잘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30절과 31절에는 도둑질을 저지르는 죄와 간음하는 죄를 비교하고 있는데요. 30절과 31절을 제가 읽어볼게요. 도둑이 만일 주릴 때에 배를 채우려고 도둑질하면 사람이 그를 멸시하지는 아니하려니와 들키면 7배를 갚아야 하리니 심지어 자기 집에 있는 것을 다 내주게 되리라. 정말 너무 배가 고파서 음식을 도둑질한다면 그 사람은 많은 사람들에게 멸시받지는 않을 것이다. 너무 배가 고파서 살기 위해서 도둑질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멸시받지 않고 오히려 동정을 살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둑질한 것을 들킨다면 모세의 법은 7배나 갚아야 한다는 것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동정은 동정이고 벌은 벌대로 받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나마 있던 것까지 7배나 완전히 몰수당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식욕과 성욕이 같습니까? 음식이 없으면 생명이 위태할 수 있지만 성적 욕구가 채워지지 않는다고 해서 죽은 사람은 저는 한 사람도 못 봤습니다. 네. 목숨에 지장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적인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간음을 저질렀다라는 것은 전혀 동정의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완전한 멸시와 동물 취급을 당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만약 들켰을 때에는 돈을 7배 물어주는 정도가 아니라 남은 재산을 다 털려도 해결할 수 없을 만큼 큰 손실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영혼을 망하게 하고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을 것이다. 그 여인의 남편이 분노하여서 원수를 갚는 날에 너를 용서하지 않을 것이고 어떠한 보상을 한다고 해도 안 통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불륜을 저질렀을 때 당하게 될 수많은 수치와 재앙에 가까운 형벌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은요, 그 모든 것을 다 차치하고서라도 또 그런 복잡한 생각들을 다 할 필요도 없이 그냥 하나만 기억하면 됩니다. 32절의 말씀처럼 간음은 무지한 행동이고 영혼을 망치는 행동이다 라는 것을요. 간음과 음행을 저지르지 않아야 하는 이유를 오늘 본문은 장황하게 설명을 해놓긴 했지만 사실 복잡할 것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그것이 죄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양심이 소리 지르고 있어요. 간음을 저지르지 않아야 하는 이유는 그냥 단순히 그것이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일이기 때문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기 때문에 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결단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지난 월요일에 저와 평소에 가까이 지내는 목사님들과 좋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요. 한 목사님이 얼마 전 자기가 가까이 지내는 선배 목사님과의 대화 중에서 스스로를 반성하는 기회가 있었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 대화 내용을 말씀하시는데 이제 그 목사님은 나이가 환갑이 넘은 목사님 부부가 이제 대화를 나눴다는데 그 사모님이 말씀하셨대요. 여보, 아들하고 며느리가 어버이날이라고 저녁 먹자고 온다네요. 그러니까 이 선배 목사님이란 분이 오지 말라 그래. 뭐 평생 연락도 안 하다고 있다가 어버이날이라고 돼서 밥 한번 산다고 하면서 약간 신경질을 부렸다는 거예요. 그러자 이 사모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여보, 왜 그러세요? 당신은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으세요? 나는 당신의 사랑이면 난 충분하고 행복한데 당신은 내가 사랑해주는 것으로 모자라서 그렇게 다른 사람의 관심과 사랑이 없으면 그게 그렇게 서운하세요? 라고 말씀하시더라는 거예요. 그 남편 목사님께서 그 말을 듣고 약간 움찔하셨대요. 그리고 스스로를 돌아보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저와 친한 목사님께 얘기를 하신 거고, 또 그 목사님도 그 이야기를 듣고 부끄러움을 느꼈다라고 고백을 하시는 것이죠. 어떤 부끄러움인가? 나는 내 아내의 사랑만으로 만족하며 살아가는가? 자꾸 다른 사랑, 다른 인정을 받고 싶어서 기웃거리지는 않았는가? 그리고 나는 내 아내의 입에서 그런 아름다운 고백이 나올 수 있도록 그만큼 잘해주고 있는가 하면서 스스로를 돌아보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전해 듣는 저도 나는 내 아내의 사랑만으로 만족하며 살고 있는가? 나 또한 내 아내를 그렇게 행복하게 해주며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당신의 사랑이면 충분해요 라는 그런 아름다운 고백과 나의 모습은 지금 얼마나 많이 멀어져 있는가 하는 깊은 반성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만약에 이 땅의 부부들이 그런 행복과 서로에 대한 감사와 사랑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간다면 이 땅에 불륜이 어디 있겠으며 음란이 웬 말이겠습니까? 그런 단단한 가정 안에서 살아갈 수만 있다면 이 땅에서의 우리 모두의 삶이 얼마나 풍요롭고 즐겁겠습니까? 부부가 서로 완전한 사랑을 주며 살아간다면 그 영혼 또한 얼마나 풍요로워지겠습니까? 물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는 부부 관계가 깨어지고 또 헤어지고 또 사별을 경험한 가정도 있고요. 싱글도 있고 또 1인 가족들도 많이 늘어갑니다. 자, 그렇다면 이 말씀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내게 다른 사랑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사랑이면 충분합니다. 라고 고백하며 살아가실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저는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이 건강한 가정을 이루는 가운데 우리의 영과 육이 건강하게 회복될 줄 믿습니다. 또한 그에 앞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기쁨으로 살아간다면 세상의 인정, 세상의 탐욕과 쾌락 다 없어도 오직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라는 아름다운 고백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충만한 기쁨으로 이 세상을 행복하게 안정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소중한 가정을 허락하여 주셨고 또 그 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게 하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주신 사랑으로 우리가 만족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내 영은 큰 기쁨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가를 돌아보게 하시고 세상의 쾌락과 또 세상의 그 채워지지 않는 그 욕망을 쫓아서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사랑으로 충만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부부의 관계 속에서도 남편은 아내를 또 아내는 남편을 서로 사랑하며 존중하며 그 안에서 그 사랑만으로 충분한, 다른 사람의 사랑이 필요하지 않은 그런 충분한 사랑으로 서로를 아끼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